안녕하세요. 하얀사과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페이 증권 펀드를 판매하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판매를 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카카오페이 자금은 총 자산 오백육십칠만 육천육백삼십팔 원입니다. 수익금은 삼 점 이 퍼센트인데요. 지금 가지고 있는 펀드 중에 두 개는 여기 마이너스고요. 미래에셋 합리적인 에이아이 펀드가 십일 퍼센트로 굉장히 높습니다. 요거의 그래프를 보여드릴게요. 최근 육 개월인데요. 최고점을 찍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욕심을 가지지 않고 판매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 제가 미국 주식 엔비디아를 갖고 있었는데 그게 오십 퍼센트까지 수익률이 났었는데 그걸 놔두니까 엄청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미국 주식 관련돼서 퍼센테이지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올라간 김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판매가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팔기를 누르고요. 팔기를 누르면 예상 수수 세금이 사만 팔천 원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팔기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문, 지문을 완료하고 나면 이렇게 팔기가 신청이 됐고요. 삼월 구일날 신청을 하면 확정이 삼월 십오일이고 완료일이 삼월 이십일일로 굉장히 기간이 깁니다. 요 기간 내에 이제 취소를 하면은 팔기가 안 되는 건데 저는 이제 팔기를 신청했으니까 그 후에 판매 완료되는 것까지 이렇게 시간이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안녕.